안녕하세요. 오늘은 올바른 걷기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체형 교정은 몸의 밸런스를 맞추고 올바른 자세를 유지시켜 척추 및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체형 교정을 통해 자세를 개선하면 퇴행적인 자세 관련 문제를 예방하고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걷기 운동은 간단하지만 체형 교정에 효과적인 운동입니다. 먼저 올바른 보행 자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로 체형이 안 좋으신 분들의 자세입니다. 어깨는 말려 있으며 시선은 아래 고정, 허리가 앞쪽으로 심하게 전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운동하시면 몸에 부하가 와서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 좋은 자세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부분 어깨를 펴기 위해 등에 힘을 주고 가슴을 편 상태에서 전방 경사된 허리는 복부에 힘을 주어 자연스러운 S라인을 만들어줍니다. 걷기 운동 시 골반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기울어져야 합니다. 자세를 바르게 만들었다면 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며 운동을 진행하고 중간중간에 자세가 틀어졌다고 느꼈을 때 자세를 다시 바로 잡고 운동하시면 됩니다. 실제로 걸을 때의 팁과 주의사항은 발을 땅에 자연스럽게 밀착시킨 후에 발 뒤꿈치에서 발끝까지 전체 발바닥을 사용하여 걷도록 해야 되며, 처음 속도는 너무 빠르게 또는 너무 느리지 않게 조절하여서 본인 운동 수행 능력에 맞춰 중간 속도로 설정한 뒤 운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발걸음은 짧지 않아야 하고 걸음이 너무 길지 않도록 본인 보폭에 맞게 조절해서 운동합니다. 걷기 운동은 몸을 건강하게 만들면서 스트레스도 효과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 내 가족과 지인들, 걷기 운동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.